이쪽 길로 가볼래. 그래, 이쪽 길로 갈래. 야야야야. 저쪽으로 가면 도로가 있겠죠? 도로 쪽으로 가자. 도로 쪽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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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Turn around when it is safe to do so.
아, 씨. 와, 내 차 아작이 났어.
In 400 meters, turn right.
Turn right. 왜 400m 앞에서 음악을 이거 밤음악 치곤 괜찮다. 번아웃해도 100을 주는구나. 5.8km 남았어요. 야, 참. 유튜브에 올리려고 이걸 유튜브 무료 음악을 들으면서 내가 게임을 하다니.
In 400 meters, turn left.
야, 그래도 이 차는 200km가 금방 나오죠?
Turn left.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쭉 가서
In 400 meters, turn left.
조금만 더 가자.
Turn left.
좋아.
In 400 meters, turn right.
야, 이 음악은 뭐냐? 괜찮은데?
Turn right.
잠시만요. 음악 제목을 제가 잠깐 잠깐씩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오렌지라는 유튜브 music을 듣고 계십니다. 유튜브 Free Music Library에 보시면 오렌지라는 음악이 있어요. 이 음악입니다.
뭐야 저거 speed zone. 아씨, 밑에 보다가 view leaderboard 154km가 최고네. 아, 하긴 저기 좋은 속도로 찍힐 때 저걸 놓지 않겠지. 그런데도 있겠죠?
In 400 meters, turn right.
있기는. 아, 진작 줄였어야 돼.
Turn right.
음악이 우울하다.
In 400 meters, you will arrive at your destination.
거의 다 왔어요. 저게 헬리콥터? 헬리콥터랑 이제 싸우는 건가? 비행기랑은 한번 했었는데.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New PB. 거의 다 왔습니다. 좋아. Enter race. 쇼케이스죠? 오, 랜드로버 타고 달리는 건가 보구나. 좋아요.
Sorry, mate. I don't like your chances in this one. At least it'll be a good show for the crowd.
Start race. 좋아. 내부를 볼까? 야, 벌써 160km야? 오, 저기 헬기랑 맞짱 뜨는 거 맞구나. 이 view로 한번 가볼게요. 와, 죽어 죽어. 재밌어 재밌어. 야, 이거 꼭 저거 같다. 탑기어에서 막 요거 재밌네. 좋아. 야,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겠다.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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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야, 저렇게 저공비행을 한다고? 야, 지겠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직 45%밖에 안 됐어. 이 뭐니? 이게 왜 돌아? 뭐 어쨌길래? 아, 되돌려지지도 않아. 아, 미쳐. 현재 들리시는 음악은 위크 위크. 역시 유튜브 Free Music Library에서 듣고 계십니다. 야, 졌어, 졌어. 아, 아까 그거 한 번만 아니었으면. 이것도 내가 이기면은 쟤 나 분명히 져주는 게 확실해. 그랜라가님 안녕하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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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여긴 checkpoint가 아니니까 길을 제멋대로 가도 되겠죠. 야, 길이 개판이야. 와. 야, 너 잡는다 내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 아파치인가? 좋아, 좋아. 속력을 좀 줄이고 안전빵으로. 쟤 또 언제 저기까지 가 있어? 아, 그랜라가님 안녕하세요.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오셨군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역시나 재밌네요. 야, 이거 음악 볼륨 키울 시간도 없이 그냥. 야야, 밀린다, 밀린다. 좋아, 아주 좋아. 야, 졌어, 졌어. 아, 졌어. 아씨. 어? 뭐야? 야, 이거 그냥 나 져준 거다, 나한테.
You know, that chopper pilot promised me that there was no way he'd lose to you.
아, 나 진짜 초퍼 파일럿이 일부러 져준 거예요, 저한테.
It looks like he did everything he could, but you got him beat. Well done, mate.
야, 말이 되냐고. 이걸 어떻게 이겨, 내가. 와, 진짜 부끄럽습니다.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 이번에 들리는 음악은 나투크레이라는 유튜브 음악입니다. 지금 상업음악이 너무 많이 쓰여가지고 그 유튜브에 편집해서 올릴 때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애시당초 유튜브 음악을 틀어놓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선에서 잘 달리다가 갑자기 뒤집어졌었는데, 야. 그리고 이게 그 게임에서 일부러 이 view를 이렇게 우리한테 꼭 이런 방법으로 봐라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예전에는 그 리플레이 할 때 view 바꾸는 방식이 굉장히 쉬웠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view 바꾸는 방식이 개똑같습니다. 이걸 누르고 바꿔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돼요. 휠. 왜 이렇게 바꿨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바꿨을까요? 여기 어디서 제가 한번 확 돌았는데 왜 돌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제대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코스를? 근데 차가 뒤집히고 난리가 났어요. 그것 때문에 질 줄 알았는데 이거를 이기게 해준 게 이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뭘 잘못했냐고. 여기서 뭘 잘못했어. 와, 이게 뭘? 아, 나 진짜 이것만 봤으면 됐어요. 겁나게 DVD를 읽고 있습니다.
You know, that chopper pilot promised me that there was no way he'd lose to you. It looks like he did everything he could, but you got him beat.
It's All Happening이라는 음악이고요. 지금 나오는 음악은
Well done, mate.
Continue. 이 음악은 또 왜 이렇게 밝아? 레벨 12 찍자. 오케이. 와, 레벨 10이야. 레벨은 진짜 겁내 빨리 오른다. 그러면은 790까지 올려야 되니까 지금 758. Get in car? Yes. 저 차를 타고 다닐까요? 말까요? 이 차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차 타고 다니죠. 좋습니다. 랜드로버냐? 사진을 공유해 보세요. 또 사진을 찍고 그래야 되는데 시간 있을 때 하겠습니다. 방송 중에 사진 찍기에는 뭐. 저 좌측에 있는 차는 파가니 존다죠? 이건 포드의 뭐냐? 저 차는 뭐지? 이 차요. 번호판이 없다. 여기에 있는 건 다 했고 이제 이쪽까지 가야 되는데 fast travel을 하려면은 시야를 10,000점이나 날려야 되기 때문에
Turn around when it is safe to do so.
그냥 노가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도 이탈리아인가? 저긴 프랑스죠? 어쩐지 이름이 시스테론이라고 있는데 뭐라고 읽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발음을.
Hey, if you want to swing by the garage, your Miura is ready.
어?
No rush, though. I could stare at her all day.
garage로 가서 저 차 받아갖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저 받아갖고 갑시다. Fast travel. 좋아요. 아까 숨겨진 장소에서 람보르기니를 찾았어요. 옛날 미우라라는 차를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Garage로 들어가서 My car.
Dude, come on in.
어? 아직 안 받았나 보네? 반파인즈 람보르기니 미우라 P400 1967년식. 핸들링이 개판이네. 3.8이야. 야, 그래도 이게 C클래스야. 588. 어? 588? 굉장히 좀 좋지 않은 숫자인데. 죄송합니다. 그냥 넘어가시죠.
You know, when this first rolled off the production line, she was the fastest road car in the world. She's no slouch, even by today's standards.
와, 고쳐놓으니까 죽이네.
You gonna take her out?
야, Toggle view. 야, 이걸 주운 거야? 야, 나도 이런 차 한번 주워봤으면 좋겠다, 씨. 죽입니다. Get in car. 차 한번 타볼게요. Return to free roam? 전 뭐라고, roam? Roam? 하여튼 뭐 free road로 갈게요. 야, 저 차 타고 달리는 거야? 대박이야. 야, 이게 이런 맛이 있어. 근데 one이랑 달라진 건 거의 없네요. 장소가 달라졌다는 거 빼놓고는 뭐. 위치는, 와, 겁내 가야 돼. 아, 나, 씨. 그래, 새 차니까 내부 인테리어를 한번 봐야지. 야, 인테리어도 괜찮아. 저게 60 몇 년식인데. 겁내 짱이야. 좋아. 아주 좋아. 너 한번 붙어보자. 얘랑 한번 붙어볼게요. 저보다 한 단계 밑에 애죠?
In 400 meters, turn left.
Turn left. 좋아. 아주 좋아.
Turn left.
잘 꺾었어. 잘 꺾었어. Turn left. 좋습니다. 야, 이것도 한글화 해줬으면 진짜 짱인데. 아.
이게 one은 정발판으로 아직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음성이라거나 이런 게 다 음성 지원이 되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씨, 역시 핸들링이 좋지 않다.
In 400 meters, turn right. Turn right.
좋아. Turn right도 없어. 그냥 질러가는 거요. 오오오오, 씨, 내비게이션 보다가 그냥 들이받을 뻔했어요. 다 따라왔네. 아, 나.
In 400 meters, turn right.
Turn right 하라고? 어디, 어디?
Turn right.
여기구만. 이게 무슨 turn right야? You won. 제가 이겼어요. 2949원. 엄청난 돈입니다. 좋아. 2,000원 벌었어. Winning reward. 아까 그 돈은 뭐고 이 돈은 뭐야? 레벨 10에서 조금 더 올랐죠? 지금 들으시는 음악은 Bounce It입니다. Bounce It. 제목 좋아. 13km를 더 가야 돼. 와, 이 야밤에. 해 뜨겁네. 해 뜨겁어. 그 XBOX 1용과 XBOX 360의 차이는 이 날씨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XBOX 1용은 그 날씨의 변화가 굉장히 자주 일어나고 그게 굉장히 잘 표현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 뭐야, 뭐 그냥 쓰레기통 같은 데 살짝 부딪혔는데 뭐 이렇게 튕겨. 플라스틱 고무 달아 튕기는 소리가 나. 덕. 야, 쟤네 코너링 죽인다. 죽인다 그랬는데 쟤네도 제대로 중심을 못 잡고 있죠, 밸런스를. 11km 남았습니다. 쟤네랑 보이지 않는 경주를 하고 있네요, 제가. 저 둘 사이에 껴서 얘는 잡고.
At the roundabout, take the first exit.
야, 저기 사고 날 뻔했다. 야, nice. Medium. Challenge를 할까요? 가는 길에 심심하니 한번 아, 지나갔네. 좋아요. 야, 이 도시 이거 달리는 맛이 죽인다니까.
In 400 meters, turn left.
Easy. 또 놓쳤어요. 붙을래도 빨리빨리 눌러야 되는구나.
Turn left.
아오. 돌립시다. 한번 제대로 한번 꺾어볼까요? 오케이, 여기에서 한번 다시 한번 가보죠.
이렇게 돌리면 되는구나.
In 100 meters, turn righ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urn right.
이거야, 이거. 그립 주행이야, 역시. 9.1km. 야, 겁내 달려야 되는구나. 이 뒤에 애들이랑 나 부딪히지 않을까? 와, 안 부딪혔어. 야, 신난다. 프랑스로 들어온 것 같죠? 아, 니스 해변이나 한번 달려봤으면 좋겠네. 그쪽은 달릴 데가 없는데. 모나코도 넘어갈라나? 모나코는 F1 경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진짜 나라가 요번에 뭐 그레이스 오브 모나코라고 영화도 나왔지만 거긴 나라라고 볼 수도 없어. 싱가포르보다 더 작아요, 나라가. 겁내 작아. 뭐 더 작은 나라는 바티칸 시티라고 하는데 바티칸 시티는 사실 나라라고 보기가 좀 쉽지는 않죠. 사이즈로 봤을 때. 이탈리아 안에 있으니까. 근데 모나코는 진짜 이쁘더라고요. 애스턴 마틴이 뭐 무슨 소나타만큼 있어. 그 비싼 차가. 벤츠는 말도 못하게 많고요. 뭐 유럽 차니까. 좋아. 아, 여기서 사진이나 찍혔으면 좋겠다. 좀 239km인데 이 옛날 차로. 야, 속도감 장난 아니에요. 이게 XBOX 360용은 720p인데 와, 대박이야. 저거하고 차원이 달라. 니드 포 스피드 라이벌 360판이랑 차원이 달라요. 30프레임인데 너무 부드럽습니다. 예술이에요. 좋아. 야, 컨트롤 좋아. 아주 좋아. 속도를 좀 떨긴 후 악셀에서 발을 뗀 후 진입을 했고요. 야, 악셀에서 지금 집게 손가락 떼고 있지 무슨 발을 떼냐. 아, 게임하고 있으면서 무슨. View map.
Hey, have you heard the rumors yet?
또 여기에 차 또 있나 보다 여기.
There's whispers of a car that's been abandoned near Castelletto.
아, 왜 이렇게 멀리 떨겨놔? 내 목적지가 여기면 이 근처에다 좀 알려주지. Treasure map을 또 여기다 줬어. 아, 나. 아이씨. 아, 이게 뭐야. 차 고치자마자 아작이 날 뻔했다.